거짓말 탐지기 질문이 본인 동의 없이 변경된 경우에 문제 제기 가능성. 거짓말 탐지기 조사는 자발적인 참여를 전제로 하며 질문 내용 또한 사전에 피조사자의 동의를 받아야 하므로 동의 없이 질문이 변경되었다면 이는 절차적 정당성을 결여한 위법한 조치로 간주될 수 있으며 법적으로 문제 제기가 가능합니다. 특히 변경된 질문이 당초 범위와 달리 사생활 침해나 명예훼손 소지가 있거나 조사 목적을 벗어나 불이익을 유발하는 방향으로 조정되었다면 조사 전체의 객관성과 신뢰성이 흔들릴 수 있어 위법 수집 증거 배제 사유로도 인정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안은 수사기관의 조사 권한 남용 또는 직권남용에 해당할 수 있으며 피조사자는 질문 변경 사실을 인지한 즉시 이의를 제기하고 조사 중단을 요청할 권리를 가집니다. 또한 본인의 명시적 동의 없이 조정된 질문으로 인해 정신적 피해가 발생했다면 인권위 진정, 형사고소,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등 다양한 법적 대응 수단이 가능하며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조사 기록 및